어디로 이사를 가셔야 할지 고민 많으신 분들 추천드립니다. 현재 준비하실 수 있는 입주금이 적거나 세금 부분도 부족하셔서 걱정이신 분들, 월 상한 금액이 부담이 되지 않는 곳, 지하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가 편리한 곳 다들 찾으시죠? 또 신축인데 세대수가 많아서 관리도 잘 되고 팔 때도 잘 팔리는 집, 역세권이었으면 좋겠다. 대부분 문의하시는 내용들이 비슷합니다. 무입되는 현장들은 기본적인 조건들이 충족되어야 하는데 상황들이 다 다르십니다. 상황에 맞춰서 한 분 한 분 현장 같이 투어하면서 자세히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최초 원 분양가에서 정말 큰 할인폭으로 분양을 진행을 하고 있는 세대수도 많은 역세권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지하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고 지상 1층도 자주식 주차로 주차도 완벽한 곳입니다. 여기서 팩트는 외국인 국적이신 분들은 세금까지도 걱정 없이 담보로만 전액이 가능해서 무입이 가능한 유일한 현장입니다. 또 내국인 국적이신 분들도 무입이 가능한 호실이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이 더 궁금하시거나 방문 예약 및 문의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